이천 년도 초반인데요. 이건희 회장께서 아이오씨 위원이셔가지고 평창하고 러시아 소치하고 경합이 돼가지고 평창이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건희 회장께서 북유럽을 여행하시면서 명품 분재를 좀 보게 해라 하는 지시가 떨어졌나 봐요. 그래서 임원분들이 몇 분이 제 집에 오셔가지고 우선 뭐 파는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파는 게 아니라고 그랬더니 이제 빌려줄 수 있냐 그래서 몇 목을 보관증을 쓰고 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때는 제가 이제 매집을 해야 될 때니까요. 팔 수가 없고 오히려 더 이제 살 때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대표 전홍섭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소울원은 어떤 네.
예.
공간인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소울원이라는 어원 자체가 이제 웃음소, 울창할 울, 동산원, 그래서 웃음이 넘쳐나는 동산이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해요. 그래서 이런 동산에 와서 좀 마음 편안하게 저절로 이렇게 웃음이 지어지는 이런 공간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름이 탄생을 하게 된 거죠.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면 정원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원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정원을 조성하려고 했던 그 시작이 뭐였어요?
취미가 이제 업이 된 거죠. 나무를 좋아하다 보니까 전국을 돌면서 좋은 나무, 좋은 돌, 좋은 분재, 그러니까 최고의 평가받는 그런 것들을 이제 수집을 했어요. 그리고 국외적으로는 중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 구입해가지고 소울원에 전시를 하게 된 겁니다.
이런 좋은 분재나 정원수나 정원석 이런 게 자기 게 되려면 쉽지 않거든요. 아무리 돈이 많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고 그런 소중한 그런 기회들이 연결이 돼서 사서 모은 게 이걸 많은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영리적인 측면을 생각하면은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하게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님께서 이걸 좀 많은 분들한테 문화예술 공간을 좀 많이 알려줘야 되겠다. 있는 거니까. 사회공헌 측면에서 처음에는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대기업들이 하는 건데, 아시다시피 지금 뭐 화담숲이라든지 에버랜드라든지 이런 전부 대형 시설들이 다 적자예요. 저희가 알기로는. 저희도 <laughs> 이렇게 운영하는 거는 만만치 않습니다.
야,
예, 예. 그래서 중소기업이 이거 한다는 게 정말 어렵죠.
야.
지금 십이 년 됐는데요, 오픈한 지. 예, 이천십삼 년에 오픈했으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문만 열어놓으면은 막 손님들이 줄을 이룰 줄 알았어요. 근데 천만에 <laughs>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런 어려움들을 겪고 있죠.
어떻게 보면 약간 예술관 그런 느낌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번 다녀가신 분들에 대한 재방문율이 높습니다. 장사가 되는 집은 재방문율이 높은 데라는데, 그거는 합격점을 맞는데 좀 많은 분들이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공원을 만들려면 여러 부지들이 있었을 건데 여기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었어요?
예, 예, 그렇죠.
수령이 오래된 삼나무가 두 그루, 떡갈나무가 두 그루 있어요. 네 그루가 있는데 이 동네 사람들이 실제로 마을의 풍년과 평화를 기원하는 그런 제사를 매년 지내던 그런 당상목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보고 입지를 선정을 한 거죠.
여기 바로 앞에 저 돌은 어떤 돌인가요?
아, 요거는 이제 산수경석이라고 그래서 괴산에 있던 돌인가 봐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귀한 돌이라고 전문가들이 일컫는데, 화강암 교자상 위에 얹혀진 이런 초대형 수석이 되겠는데요. 용접봉으로 이렇게 연꽃을 다 그려낸 그런 케이스입니다. 백 퍼센트 자연석이죠.
여기는 다 자연에서 나온 분재들이랑 자연에서 나온 돌, 그렇게 만들어진 공간인가요?
그렇죠. 전부 이제 자연인데 인공으로 조성을 한 거죠. 그래서 저기 섬, 저, 참나무 사총사, 아, 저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은 참나무 네 그루가 있는 것만 본래 여기 있던 곳이고, 여기 다 임야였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조성을 해서 만든 거죠. 그래서 규모는 작지만 임팩트가 이제 강한 장소라고 볼 수가 있죠. 마마무도 처음에 여기서 제일 처음에 촬영을 시작해서 떴어요.
아, 뮤직비디오를.
예, 뮤직비디오 찍고, 예, 마마무가 신인 시절에 여기서 이제 그런 장소로 많이 활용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 지금 공간 지하에는 십 톤의 물이 저장돼 있어가지고 화재가 났을 때 일일구가 와가지고 진압을 할 때까지는 너무 늦죠. 나무는 죽으면 끝입니다. 화재 보험도 가입이 안 됩니다.
아, 나무는요?
예, 예, 보상해줄 비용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보험사에서 가입 거절입니다. 건물은 가입을 해주죠. 그래서 자체 소화기능, 소화기가 다 있어가지고 불이나 만에 나면은 우리가 그냥 일일구 오기 전에 먼저 꺼야 되는 거죠.
아,
여기 총 면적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한 삼천오백 평가량 됩니다.
아까 네. 규모가 작다고 하셨는데 엄청 큰데요?
예. 예, 그러니까 뭐 큰 데 비하면은 몇십만 평 되는 데 비하면은 뭐, 뭐 아니죠. 근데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작지만 강렬한 임팩트가 있는 곳이라고 이제 view가 아름답다 해가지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거죠. 이게 참나무 네 그루, 이게 자연에 있던 거고, 이 마을 사람들이 당상목 제사를 지내던 자리거든요. 예, 그랬던, 그랬는데 이걸 조성할 때 에버랜드에서 전문가들이 조언을 해줘가지고 했는데, 어, 나중에 나온 걸 보고 너무 잘 나왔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특징이, 예, 이제 어디든지 그 중심 포인트가 있잖아요. 여기가 정원의 중심이 이제 여기에 서 있으면은 정원이 나를 보는 것처럼 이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이게 나를 바라보는 것처럼. 소나무도 한중일 소나무가 있죠. 우리나라의 소, 소나무가 이제 한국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백송, 중국 소나무거든요. 그 다음에 저 뒤에 이렇게 꽃갈처럼 된 게 이제 오엽송이라고 그러는데, 저거 이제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파리가 우리 소나무는 두 개, 백송은 세 개, 오엽송은 다섯 개. 그래서 이제 솔잎이 햇볕을 빨아먹는 안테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자연에 왔다 가면 기분이 좋아지는 게 이게 피톤치드가 나오잖아요. 우리나라 소나무에 비해서 관리하기는 좀 쉬운데, 우리나라 소나무가 관상 가치는 최고지만 관리하기는 힘들어요. 굉장히 수형 관리나 이런 걸 잘 해줘야 되고, 이 정원수 같은 경우는 소나무는 정말 최고의 정원수라고 해도 되는 게, 그냥 수직으로 쭉쭉 자란 게 아니라 수형이 용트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방향에서 봐도 안정감이 있고, 알아본다 그래야 되나요? 알아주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최고의 정원수다, 뭐 이런 평들을 하죠. 이제 돌도 이게 다 자연석인데, 이런 건 호수석이라고 그래서 예, 이게 억겁의 세월을 지나면서 이 돌에 호수가 생긴 거죠. 예.
담기네요, 이렇게.
예, 예, 예.
이걸 다 수집을 하신 거죠?
그렇죠. 수집을 한 거죠. 백 퍼센트 자연석이죠. 예.
어, 돌 느낌도 엄청 부들부들해서 좋아요.
예, 예. 그렇죠. 가공한 게 아니고 그대로 그냥 자연석이죠.
네. 그러면 이거는 뭐 강가에 있어서 물에 막 맞아가지고 이래서 바뀐 건가요?
그렇죠. 예, 쫙 영월의 뭐 요선암 이런 데처럼 이게 억겁의 세월을 거치면서 이게 씻겨서 만들어진 정말 뭐 빚어낸 거죠. 예, 자연이 빚어낸 걸작이죠. 이것도 한 이제 사백 년 넘은 건데 옛날 대학나무라고 그랬잖아요. 산수유 팔아가지고 대학 보낸다, 자녀들. 예, 한약 재료로도 쓰고 옛날 천호식품에서 남자들한테 좋다, <laughs> 뭐 뭐라고 말할 수 없다 그런 광고 나, 카피 나왔었잖아요.
아,
여기 있는 산수유는 전부 다, 예, 사, 최하가 사백 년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태미를 자랑하고 있는 거죠. 규화석 같은 경우도 나무가 썩지 않고 돌이 된 거죠. 화산이나 갯벌, 진흙, 모래 이런 데 의해서 풍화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아, 나무가 돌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렇죠. 부분적으로 이렇게 돌이 되어 있는 거죠. 작가들이 여기 와서 사진 작가들이 많이 찍습니다. 예, 이게, 이게 나무가 그대로 질감이 있고, 이게 돌이고, 이게.
오, 그러네.
예, <laughs> 그렇죠.
여긴 엄청 만질만질한데 여기는 딱 그 나무, 옛날 그 나무 그 느낌이네요.
예, 예, 예. 이게 죽은 나무가 썩지 않고 이렇게 살아서 버티는 거죠. 지금 이게 꽃을 피지 않고 있지만 이 앞에 능소화인데 이, 이렇게 굵은 능소화 보시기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이게 지금 한 백 년 넘은 수령인데, 이게 그 뭐 임금의 성은을 입은 후궁이 임금을 기다리다 죽은 자리에서 피었다는 <laughs> 능소화인데, 이게 이제 중국산하고 미국 이렇게 두 종류로 대비가 되는데, 이거 아주 멋진 능소화입니다. 정말 대가 이렇게 굵은 건 보기 쉽지 않습니다.
이, 이 나무는 또
요건 이제 반송인데 소나무 중에서 이게 말 그대로 진짜 부채살처럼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부채살이 옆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더 이제 가치가 돋보이게 되고, 저 지금 저쪽 반송이 지금 현재는 이거보다 좀 더 값이 나가는데 이거는 좀 더 지나면 저거를 압도할 수 있는 나무입니다. 예, 이게 아주 대기만성형의 반송입니다.
아, 그, 이 친구는 여기 심으신 거죠?
저희도 이제 구입을 해다가 여기에 이식을 한 거죠. 그래서 소나무가 자리 잡고 살려면은 자칫 잘못하면 이제 죽어요.
이거 나무 요 정도 크기 나무들 갖고 와서 심는 것도 엄청 일이었겠네요.
그러니까요. 이 정원수 소나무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십이 톤 트레일러에다가 어, 싣고 차선을 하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 차선을 침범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 중간 부분 하나는 잘랐어요. 정말 아깝죠. 왜냐면 이송을 해야 되니까 뭐 헬기로 가져올 수도 없고. 그래서 저 부분을 잘라낸 거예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형의 관상 가치가 정말 아주 알아주는 거죠.
아, 근데 꽃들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홍매화인데 설중매라고도 하고, 요거는 지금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음. 현애형처럼 누운 것처럼 이렇게 식재가 돼 있어요.
여기 있는 설중매들은 다 수령이 거의 비슷합니다. 한 삼십오 년 됐어요. 예.
곳곳에 돌들도 딱 놓여 있네요.
예, 저건 관통석 뻥 뚫려가지고, 예, 관통석이고, 저기 안에 쪽에서 이쪽을 한번 바라보고 찍으면 이쪽 view도 이쁩니다. 예, 이렇게 찍으면 이쁘고, 여기가 전부 어느 쪽으로 돌아도 자동차로도 이렇게 돌 수 있도록 설계가 됐어요.
어. 아.
그래서 현대자동차의 신차 시승을 여기에서 했어요. 보통 컨벤션에서 막 가수 불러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여기서 스물다섯 대 아반떼를 가지고 와서 여기서 폭포에서부터 스물다섯 대가 저쪽까지 참나무까지 파킹을 해가지고 여기서 임진각을 갔다 와가지고 동호인들이 부부 동반해서 여기서 야외 출장 식사하고 자동차 평가하고 그런 걸 여기서
어.
와.
오.
했었어요, 실제로.
이런 공간을 개인이 조성한다는 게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그렇죠. 정말 뭐 사명감이 없지는 못하죠. 양쪽 그 느티나무도 정원수로는 최고입니다. 왜냐면 너무 크지 않으면서 남자 여자를 형, 이 형상을 상징하는 형태로 이렇게 대칭이 돼 있고, 아까 말씀드린 그 소화기능, 저 소화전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냥 물 주는 게 아니라 불 끄는 용도네요, 사실.
그렇죠. 불 끄는 정도죠. 물 주는 건 따로 있고요. 주목나무도 요게 지금 살아 천년 죽어 천년 그러잖아요. 주목, 불굴조 나무목. 이 주목나무가 원래 이제 고산지대에서만 사는데 태백산이나 평지에서 자란 나무처럼 수형이 너무 이쁘잖아요.
와.
곧게 자라가지고. 그래서 이게 하얀 부분은 죽어있는 살이고 나머지 가장자리 붉은 부분이 살아있는 곳인 건데, 아까 저 정원처 앞에 있는 산돌하고 이 나무에 여기 한 칠십 퍼센트 공간에 걸리게 이렇게 설계가 돼 있는 겁니다.
아, 이거 다 설계가 들어간 거예요?
예, view가, 예, 그런 위치까지 다 전부 다 감안을 해가지고.
이게 그냥 와서 보는 거랑 설명 듣고 보니까 가치가 너무 달라져.
예, 네. 그 천지 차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이건 폭포인가요?
예, 폭포인데 인공 폭포이긴 하지만 자연석으로 빚어진 정말 뭐 걸작 폭포라고 해야 되죠. 백 퍼센트 자연이고 지금 한 십이 년 동안 시간이 지나가면서 돌단풍이라든지 저런 이끼하고의 조화가, 여기서 야외 결혼식을 합니다. 작은 결혼식 오십 석, 오십 석.
아.
요것도 이제 그 박석인데 궁중에서 쓰는, 예, 박석. 이게 이 돌을 다 인, 정으로 쪼은 거예요. 이게 기계 커팅이 아니고 수작업을 다 한 거죠.
와, 이런 디테일까지 또.
예. 예, 이런 나무도 이게 통나무를 그냥 뚝 잘라서 벤치로 쓰고 있는 거예요.
이거 다 이렇게 조성할 때 운반 비용이 장난 아닐
네. 아, 그렇죠. 그렇게 하고 이게 산돌 하나를 여기로 오기 위해서는 그냥 산돌이 오는 게 아니라 특정 지역에 있는 산돌을 보고 거기에 있는 밭이나 이런 데를 매입을 해가지고 돌을 빼내고 거기를 조성해서 쓰다가 나중에 이제 매각을 하고 나오고 그러는 거죠. 네.
아, 이게 돌만 딱 가져오는 게 아니네요.
그렇지. 네. 돌만 처음에 가져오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돌 때문에 사는 건데. <laughs> 예.
와, 저 돌도.
네네.
여기 또 무슨 터널이 있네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설중매 홍매화 터널입니다.
예. 이게 지금 지난주 한 삼 일 전에 만개를 했고요. 지난주 초에 좀 영하로 내려가 가지고 추워가지고 아까 저 목련 같은 경우는 잎이 막 얼었었잖아요. 아까 입구에.
어, 여기 딱 틀 들어오니까 향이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예, 여기 다녀가시면은 기분이 상쾌해질 겁니다. 아마. 예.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실실 웃음이 나오는구나.
예, 정말이에요. 예.
<laughs> 여긴 또 따로 건물을 지으신 건가요?
여기 이제 온실이죠. 여기서 이제 아이 결혼식 하면은 신부 대기실로도 쓰기도 하고, 여기서 작은 소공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 소나무 이거 같은 경우는 아주 국내 소나무 분재 중에서는 아마 가장 큰 소나무 분재라고 일컬을 만큼 크고, 백두와송이라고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괴고 누워 있는 것처럼 소나무가 아름다운 이 형상을 뽐내고 있죠.
분재라는 게 있던 애들을 갖고 와서 다듬는 일인가요?
음. 그렇죠. 소나무를 가지고 기술과 집념, 돈 뭐 이런 게 다 집약이 돼가지고 최고의 가치 있는 나무로 가꾼 거죠. 그래서 더 좋은 분재는 인정을 받는 겁니다.
신안에도 분재공원이 있잖아요.
네.
그런 데 있는 나무들은 가격이 얼마나?
거기에 있는 것도 제가 직접 뭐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한 몇 년 전에 자산관리공사에서 경매를 통해서 구억 팔천만 원의 주목나무 분재를 낙찰을 받았다 그래요.
구억 팔천이요.
예, 거기서 현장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 감탄이 나오죠. 근데 여기 있는 주목나무 분재하고 비교해도 서로 뭐 <laughs> 누가 뭐 서로 좋다고 말하기는 좀 부끄럽습니다만, 이 소나무도 이제 마치 세한도에 나오는 소나무처럼 자간극이나 이런 게 참 아주 정교하잖아요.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건데, 눈, 비, 바람 뭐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 가지 형성이나 되는 게 이게 아주 정말 그 뭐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소나무로서 뽐을 냅니다. 예. 종려나무 이렇게 추운 곳에 못 견디기 때문에 실외에다가 한번 심어봤어요.
네.
근데 죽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안에 있는 게 여기 이제 온실에서 여기 작은 공연, 이런 데 공연도 하고, 겨울 되면은 분재들이 여기 와서 겨울을 나야 되니까 여기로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게 옮기기 쉽도록 석분에다 해놓은 거예요. 지게차로.
아,
아,
태풍이 오면은 가지들이 부러지면은 어마어마한 이 고가의 나무들이기 때문에 가치가 떨어지니까 대피하는 겁니다.
아 바로
태풍 올 때가 제일 저희는 비상입니다.
아, 궁금한 게 이런 나무도 화분 같은 곳에 옮길 수가 있어요?
그럼요. 이게 키우다 관리가 좀 힘들어지면은 자연 땅으로 왔다가 다시 건강을 되찾으면 다시 분으로 또 가서 관리를 받고 이렇습니다. 그만큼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원래 이게 다 마을이었어요. 이게 마을이고, 마을에서 당상제를 여기서도 지내고 여기서도 지냈다 그래요. 여기.
아, 이 나무. 아, 이 나무요?
예, 여기는, 예, 예, 이 나무.
저 나무까지 위에 걸려 있는 것들은 다 어떤 거예요?
겨우살이, 예, 겨우살이죠.
저기서 자란 애들이에요, 그냥?
예, 기생식물이죠. 그래서 저기 자라가지고 저게 뭐 겨우살이가 저게 뭐 약초로도 쓰이고 뭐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쪽 파주시에서 보호수로 지정해 주겠다고 하는 거를 저희들이 그냥 거절했어요. 왜냐면은 보호수로 지정이 되면은 닉네임은 얻을 수 있지만 이 주변에 개발을 임의로 못 해요.
아,
우리 거지만 개발을 할 때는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아,
근데 보호수 지정 받았다 그래서 혜택이 뭐, 뭐 엄청나게 있는 게 아니고 농약 정도? <laughs> 뭐 이렇게 방역해 주는 거 정도이기 때문에 예.
음. 그럼 사실 이 나무 네 그루 때문에 지금 여기를 하게 된 거죠?
그렇죠. 여기, 여기로 선정하게 된 결정적인, 예, 동기죠. 예, 이 나무가 너무 아름다우니까. 예. 그래서 전문가들도 보고 이거와 인공 조성한 거에 매칭이 너무 잘 돼 있다.
어.
예.
이거 이건 뭐예요?
이게 소망석이라 그래서 이것도 이제 나무가 썩지 않고 돌이 된 건데 옹이가 이제 이렇게 돌이 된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를 만지고 소원들을 빌고 하는데 이게 수정이 이렇게 막 한 뭐 몇만 개가 박혀 있는데 저희도 이거의 의미를 우리도 일부러 홍보하려고 한 게 없는데 어느 분이 자기 아들이 서울대학교 기계공학과에 합격을 됐는데 여기 와서 소원을 빌고 나서 됐다 그러면서 그분이 블로거예요. 근데 자기가 와서 여기 글을 한번 써주고 싶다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아니, 너무나 감사하다. 자기는 어디 가서 이걸 한 번도 빌어본 적이 없는데 여기 왔다 가가지고 하고 나서 대학을 합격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심리적으로 이거 오면 만지더라고요, 이거를. 그래서 이제 그냥 소망석이라고 제가 이름을 이제 붙여놨죠.
음.
예.
우리도 한번 만져볼까요?
예, 만져보세요. 한번 보시고. 이게 동쪽이거든요. 이쪽이 동쪽이어서 햇볕을 받으면은 수정체가 빛나니까.
아, 이게 또 빛나요.
아, 그럼요. 반짝반짝 빛나죠, 이게 다. 예.
글쎄, 저는 이걸 이제 뭐 좋아해서 취미가 업이 됐는데 요즘 이제 젊은 분들은 제가 고루한 생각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어요. 나무보다는 꽃 트렌드가 이렇게 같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많이 있죠. 하지만은 저는 아직도 나무가 좋고 이런 문화가 널리 보급이 돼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하는 게 제 조그만 소망입니다.
앞으로도 더 잘 가꿔주셔가지고 많은 분들 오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저희 다음에도 시골의 다양한 공간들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